예, 이건 정말 망중한입니다. 야, 오늘 예, 저희 이제 이 충청북도 관련된 우리 선대위 구성하기 위해서 또 관계된 분들 좀 만나고 통화하고 뭐 소통하며 정신없이 지냈는데, 예, 모처럼 이제 저도 오늘 이제 제천에서 이 오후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잠깐 또 어머님 가서 병문안도 하고, 그리고 또 의사 선생님도 잠깐 만났어요. 그랬더니 다음 주 중에는 퇴원해서 이렇게 좀 입원 가려 하던 것을 조금 조심하면서 퇴원을 해서도 치료해도 되겠다, 이렇게 의사가 좀 좋은 그런 의견을 주셔서 마음도 한결 가볍고요. 그래서 이제 사무실에 잠깐 들려서 일 좀 정리 좀 하고 저녁 모임에 가려고 하는데, 문득 바람이 좋고 정원이 좀 조용해서 잠깐 둘러봤더니 깜짝 놀랐어요. 야, 정원에서 제가 그토록 만나고 싶어 했었던 젊은 날의 추억을 제가 만났습니다. 야, 젊은 날의 추억, 뭘까요? <laughs> 예, 우선 햇살이 지금, 햇살이 진짜 눈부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화사한 그런 햇살 아래 모처럼 정원에 앉아있기 때문에 짧은 시간이지만 이렇게 라이브를 통해서 우리 인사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오늘 아침에 뉴스핌 TV에 이낙연 우리 전 총리님 출연하셔서 상당히 의미 있고 그리고 굉장히 공감이 가는 그런 토론과 대담이 있었죠. 예, 정말 제가 그 트위터에 X에도 올렸습니다만은 정말 진솔하고 그런 진짜 사심 없이 하는 그런 대화와 토론은 보는 것만 해도 힐링이 됐죠. 우리 대학 시절에도 그렇고 진짜 우리 젊은 날에 밤새워서 결론 나지 않는 토론을 가지고 진솔하게 이야기하다 보면 이상하게 마음이 막 가벼워지고 훨씬 더 피곤하지 않고 그 기분이 좋았던 그런 시간들이 기억나죠. 제가 정원에서 젊은 날의 추억을 만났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게 뭘까? 바람 소리도 굉장히 지금 많이 들리시죠? 젊은 날의 추억, 이근규의 젊은 날의 추억이라기보다는 우리 모두의 젊은 날의 추억입니다. 예, 젊은 날의 추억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laughs> 자, 뭘까요? 한번 맞춰보세요. 예, 젊은 날의 추억을 꽃말로 하고 있는 꽃을 만났습니다. 아, 이게 제가 보통 한 4월 말에서 5월 초 이때쯤 이제 이렇게 좀 날씨가 좋은데 중심으로 먼저 피긴 하는데, 오늘 제가 올해 들어서 처음 만난 꽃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싱거운 사람 같지만 이렇게 올해 처음 만난 저의 그리움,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꽃이거든요. 그래서 그 꽃을 소개하기 위해서 라이브를 했다. 예, 참, 정치하는 놈치고는 너무 황당하죠. <laughs> 그러나 아무리 바쁘고 우리가 복잡해도 제가 오늘 저녁에 만나는 분들에도 그 얘기 할 거예요. 야, 내가 오늘 젊은 날의 추억, 이 꽃을 만났다 라고 얘기할 텐데 제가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젊은 날의 추억. 잘 보이시나요? <laughs> 제가 좀 자세히 보여드리기 위해서 화면 방향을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이 꽃입니다. 무슨 꽃인지 아시겠죠? 네, 네, 바로 이 꽃입니다. 네. 원래는 저희 그 사무실 담벼락 옆에 좀 더 큰 나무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는 아직 안 폈어요. 제가 이제 거기가 있으면 제가 좀 보여드릴 텐데 가서. 근데 거기는 없고, 이거는 작은 나무인데 이렇게 벌써 이렇게 잘 펴 있어요. 예. 야, 그래, 바로 이 냄새야. 이 냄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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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냄새. <laughs> 아이, 우리 친구분들 이 꽃이 무슨 꽃인지 아무도 안 적어주시네. <laughs> 뭐 다 아는 꽃인데 왜 그렇게 하느냐? 이 꽃의 꽃말은 젊은 날의 추억입니다. 예, 젊은 날의 추억. 이 꽃말이 뭐 영원, 우애, 우정 뭐 이런 꽃말은 많은데 젊은 날의 추억 이렇게 이야기되는 꽃말은 드물죠. 예. 저희 그 모교였던 고려대학교의 본관 앞에 가면 그 이제 인천 김성수 동상이 있고 그 바로 옆에 이 서관으로 가는 그 언덕바지 옆에 그 벤치가 하나 있는데 벤치 뒤에 아주 울창한 그 이 꽃이 피어 있었어요. 그거는 뭐랄까 그 개나리들이 군락을 이루는 것처럼 이 꽃이 나무가 아주 크게 여러 그루가 있었는데 그 본관 앞을 가기만 하면 냄새가 아주 아주 보통 한 뭐랄까 완전히 그냥 향수를 뿌려놓은 그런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향기가 아주 가득했었어요. 그래서 그 벤치에 제가 앉아서 책을 보고 글을 쓰고 뭐 그랬는데 저를 이제 찾아오고자 하는 뭐 저희 그 학우들이 뭐 이렇게 강의실이나 도서관이나 또는 학생회관이나 뭐 이런 데서 저를 못 보면 여기저기 찾다가 못 보면 글로 찾아와요. 아, 이근규 아마 거기 있을 거야. 거기 와서 제가 벤치에 앉아 있으니까 옆에 앉아서 같이 얘기하다 가고 또 뭐 이것저것 음료수도 사갖고 와서 같이 나눠 먹고 이런 시간들 가졌었는데, 아, <laughs> 그렇죠. 정사님. <laughs> 드디어 정사님 아니면 누가 해결을 못 안 해주시네. 맞습니다. 라일락이죠. 라일락. 예. 이 라일락이 필 때쯤 되면, 예, 이제 초여름이에요. 초여름. 그래서 제가 지금 뭐 오늘 정말 뭐 진짜 발바닥이 부르트럭 돌아다니고 막 이러는데, 제가 하여튼 이 라일락이 이렇게 핀 것을 오늘 처음 봤어요. 아마 제가 꽃 상태로 봐서는 며칠 됐을 텐데 아시다시피 새벽에 올라왔다 밤에 내려오고 뭐 어저께도 안양에서 일 보고 이렇게 여주 거쳐서 양평 거쳐서 이렇게 내려오는데 제천에 와서 뭐 또 잠깐 차 한잔하고 그러니까 밤 1시 반에 들어갔었거든요. 그런 생활하다 보니까 이렇게 세월에 이렇게 좀 아름다운 꽃들이 피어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몰랐네요. 아, 이거 미안해서 제가 지금 이렇게 라일락 꽃 옆에 잠깐 앉았습니다. 예. 이 라일락은 요 꽃 이파리 있잖아요. 이파리. 이파리를 이렇게 따가지고 어금니에 넣고 한번 씹어보세요. 예. 어떤 맛이 나는지. 예, 요 라일락 요 잎새, 요거 꽃 말고 요 라일락 잎, 요 잎을 따서 이걸 따요. 따가지고 어금니에 넣고서 한번 쫙 씹어보세요. 어떤 맛이 날까? 예, 이 꽃향기는 뭐 라일락 꽃향기는 맡아보신 분들은 알아요. 아주 그윽하죠. 예, 이건 거의 향수도 이런 진짜 향긋한 향수가 없습니다. 예, 그런데 라일락 이파리는 야, <laughs> 예, 어우, 바람이 많이 불죠? 예, 제가 요 의자를 잠깐 갖다 놓고 앉아서 여기서 <laughs> 예, 이 라일락꽃의 꽃말은 젊은 날의 추억이죠. 그리고 이 잎사귀를 딱 따서 한번 입에 물고 씹어보시면 글쎄요, 저는 그 맛을 어떻게 표현하냐면 우리가 가장 먹기 힘들었던 한약의 쓴맛 같이 엄청나게 씁니다. 예. 엄청 엄청 써요. 얼마나 쓰냐면 그냥 막 물을 아무리 헹궈도 그 쓴맛이 없어지지 않을 정도로 쓰더라고요. 물론 제가 좀 <laughs> 순박하던 시절에 저희 선배가 한번 그렇게 씹어봐라 이렇게 얘기해서 저도 못 모르고 그렇게 했는데 그 라일락 잎사귀를 씹었을 때 나오는 그 맛은 예, 첫사랑의 연인과 헤어질 때의 그 아픔과 같다. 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젊은 날의 추억인가 꽃말이. 어쨌든 지금 꽃이 이 정원에, 야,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렇게 많이 펴 있었습니다. 아, 예. <laughs> 예, 여기가 이게 라일락의 큰 라일락이거든요. 요거 나중에 이제 흐드러지게 꽃이 피어 올라오면 제가 한번 소개를 또 해드릴게요. 근데 요게, 네, 여기는 아직 안 폈어요. 이렇게. 근데 저기는 저렇게 많이 폈죠, 그죠? 아, 그리고 정원에 꽃이 이렇게 많이 펴서 지금 저도 좀 잠시만 힐링을 좀 <laughs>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 <laughs> 네, 제 사무실 있는 정원입니다. 예. 매일 새벽에 칙칙한 모습만 보다가 이렇게 밝고 화사하고 아주 진짜 싱그러운 이런 모습을 보여드리니까 저도 마음이 좀 힐링이 되고, 또 이제 우리 이낙연 총리께서 상당히 마음 깊은 그런 검토와 고뇌, 그리고 그 삶을 돌아보시면서 여러 가지 그 결단을 하고 계셔서 저도 마음이 아주 든든합니다. 예, 그리고 참 우리나라로서도 이건 천운이다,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제부터 펼쳐지는 새로운 또 이 정치 상황을 제가 아주 기꺼운 마음으로 헌신하면서 그 일에 잘 마무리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각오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라일락을 오늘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여기까지 왔다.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다. 이렇게. 예, 제가 괜찮죠? 예. 혹시 이제 산이나 들이나 집 근처 어디 근처에서 라일락을 만나시면 이렇게 한번 사진을 잘 찍어서 저에게 한번 보내주세요. 제가 라일락을 너무 좋아하는 꽃이에요. 예. 네, 우리 젊은 날의 추억을 가슴속에 담고 우리 뜨거운 열정을 불사르는 4월, 5월 그리고 6월 3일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 좋은 시간 되세요. 제가 또 6시 반에 또 가봐야 되기 때문에 이 정도로 인사를 마감하겠습니다. 네, <laughs> 오늘 모처럼 이 맑은 곳에서 이렇게 함께 이렇게 시간을 보내서 다행입니다. 바람이 불어서 <laughs> 머리가 막 엉클어졌죠? 이해하세요? 얼굴도 많이 타고 있습니다, 요새. <laughs> 자, 화이팅 하시고 감사합니다. 예.